이 차량은 그랜져 IG 하이브리드 19년식 22,500km 탄 차량입니다. 근데 차주분이 어머니 차인데 에어컨 플러싱하고 엔진오일 교환차 오셨거든요. 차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라 그래서 조금 어머니 차니까 에어컨도 고장나기 전에 한번 플러싱 하고 싶다 해가지고 오셨거든요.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이 차는 1234 YF, 네, YF 가스 들어갑니다. PAG 오일 들어가고 상태는 좋은데 이 차는 그래도 제네시스들은 오일이 좀 모자라던데 이 차는 그래도 가스량이 정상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오일량이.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첨가전단계 꼽아놓고 <laughs> 오일 상태 한번 보여드릴까? 거의 플러싱 완료돼 가는데 배출량은 지금 111cc. 네. 폐오일 배출량은 111cc 정도 나왔고 오일 색깔은 뭐 아주 좋죠. 아직까지 19년식이 22,500km 탄 차량이라서 거의 뭐 새 차죠. 거의 새 차라. 그래서 그랜저 차주분, 이 차주분은 뭐 제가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집이 포타 한 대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차 코란도 한 대 있고 어머니 차 요 차도 있고 그래서 2년마다 한 번씩 하시는데 요 차는 나온 지 좀 시간이 됐는데 키로는 좀 짧은 차량이죠. 그래서 막 예방정비 차원에서 해주십시오 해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봅니다. 네. 괜히 나중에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1, 2, 3, 4도 그렇고 고장 발생합니다. 고장 안 나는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하시고 뭐 하고 안 하고는 차주분들이 결정하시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laughs> 뭐라고 말씀을 안 드립니다. 네. 오늘 베라크루즈도 제네레이터 한 갈면서 에어컨 플러싱 한 개 했거든요. 그거도 한 개 했고. 뭐 기약할 때, 작업할 때 하는 게 맞죠. 저 베라크루즈는 아까 전에 그 벨트는 했는데 워터 펌프도 작업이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제네레이터도 교환 안 돼 있고 그래서 19만 킬로 탄 거라서 그냥 제네레이터 한 개 교환하면서 에어컨 플러싱 작업했습니다. 워터 펌프는 그 업체에서 가가지고 다시 갖다 해가지고 작업을 안 했고 그래서 기왕하는 거 같이 하는 게 맞죠. 아, 댐퍼 풀리도 교환 안 했네. 댐퍼 풀리도 같이 교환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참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1, 2, 3, 4하고 지금 1, 3, 4하고 많이 들어오시는데 시간 안 됐으면 일단 먼저 결제를 해 놓으시면 3월 달에 4월 달이나 5월 달, 6월 달, 7월 달, 8월 달 가시더라도 언제든지 작업을 똑같이 해드리니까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꼭 3월에 와가지고 그걸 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 4월, 5월 넘어가면 금액은 나중에 그대로 받습니다. 아마 1, 2, 3, 4 YF는 좀 더 받을 것 같아요. 가스가 워낙에 비싸니까.
지금 요번 연도는 얼마 되는지 모르겠네. 그 가스 지금 134 가스가 그래도 작년보다는 조금 저렴해졌던데, 네, 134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한번 시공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는데, 네, 결정은 차주분께서 하시길 바랍니다. 저 뭐고 하당에 호영카하고, 예, 그 다음에 서브카하고, 언양의 서브카하고 아마 다 같이 지금 작업하고 있기 때문에 꼭 근처에 계시는 분들 꼭 가시면 됩니다. 굳이 뭐 저희 샵에 오셔가지고 하라고 말씀 안 드립니다. <laughs>